자, 지난 2주 동안 여러 번 회자됐던 종목이 LG전자, LG그룹주였는데 LG전자가 좀 강세를 보였습니다. 주전부리를 한번 주제를 그래서 한번 정해봤는데 주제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오늘장 핫 이슈였던 LG전자를 다시 제가 끄집어내서 한번 분해를 해보려고 합니다. LG전자가 52주 신고가를 돌파를 하면서 전장산업에 대한 본궤도에 오른 것이 아니냐라는 이슈가 나왔습니다. 물론 애플 관련 기기 이슈도 있겠지만 전장 부분 이슈도 같이 부합이 되면서 움직였겠죠. 자, 근데 먼저 우리 민정 팀장님한테 질문 드려보는데 전장산업 기대감도 있고 애플 기대감도 다 있는 건 좋은데 영업이익률이 좀 낮다.
네.
그래서 좀 주가가 더디게 움직였던 상황이었는데 결과론적으로 어찌됐든 난 살아있다 하고 불을 뿜어내고 오늘 고점을 돌파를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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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떻게 보세요? LG전자 전장산업 부분에 대해서.
네, 일단 전장이라는 거는 이제 우리 휴대폰 사업을 매각을 하고 새롭게 이제 키우려고 하는 부분이죠.
네. 네. 맞아요. 네.
근데 새롭게 키우려고 하다 보니까 그게 이제 좀 BP 수익이 크게 나기에는 시간이 좀 걸릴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이 시간이 걸리는 데까지 해서 결국에는 주가가 탄탄하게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려면 원래 기존에 있던 본업 자체의 펀더멘탈이 좀 좋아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그 부분이 일단 먼저 우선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VS 사업부, 즉 전장 사업부의 가치를 좀 많이 쳐주고 반영을 해주려면 선제 조건은 본업의 실적이 좀 좋아져야 될 것 같다라는 부분인데, 본업의 펀더멘탈도 제가 체크해보니까 나쁘지 않은 그런 그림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화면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우리가 LG전자는 가전, 가전은 LG라고 많이 이야기들을 하시죠. 그래서 가전사업부 같은 경우가 최근에 업황이 엄청나게 호황은 아니지만 지금 2분기 들어와서 클린 가전 판매라, 클린이라고 하면 우리 뭐 이제 그런 것들을 할 수 있죠. 뭐죠, 그 황사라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공기청정기 같은 그런 부분을 클린 가전이라고 하고, 특히나 최근에 며칠 사이에 갑자기 또 날씨가 많이 더워지고 있습니다.
네, 너무 더워요.
그래서 에어컨 쪽도 그래서 수요가 괜찮은 부분이고 해서 이러한 부분들이 전반적으로 가전사업부의 실적을 끌어올리고 있고, 올해가 최대 실적을 기대할 수 있는 가전사업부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엄청나게 고수익성 사업부는 아니지만 본업이 일단은 좀 회복되고 있는 그런 부분들 기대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TV 쪽도 지금 뭐 추가적으로 더 나빠지기보다는 이 정도 어느 정도 이제 바닥을 잡아주는 그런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영업이익률이 각각 8에서 4% 정도 지금 영업이익률이 각각 그 사업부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음.
그 정도 나와준다라면 이제는 이제 전장 사업부에 대한 기대감을 붙여줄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 본업의 경쟁력이 좋은데 지금 2분기 추정 영업이익도 14년 만에 최대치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주가의 촉매제는 우리 앵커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앞으로 전장사업부가 그 촉매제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영업이익률도 꾸준히 좀 우상향할 수 있다라고 좀 기대를 해볼 수 있겠네요.
네, 최근에 이 가전이 원래 본업 자체의 영업이익률이 바닥을 잡아주면 이제 VS가 조금만 회복되면 영업이익률이 이제 좋아지는 방향으로 가는 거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그렇게 한번 중기적으로 지켜볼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좋습니다. 우리 류민수 부장님의 또 생각도 한번 들어보죠.
말씀 잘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제 오늘의 주가 급등이 과연 앞으로 뭐 홈앤 A 그러니까 가전이나 TV 부분이 앞으로 폭발적인 성장할 것이다 해서 주가 급등이 나온 것 같진 않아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VS 사업부에 있는 마그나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컸던 것 같고 그 마그나에 대한 기대감은 애플카에 대한 또 모멘텀, 트리거가 또 녹아 있는 부분인 것 같고 그래서 오늘 좀 그 주가가 급등 나온 것 같은데 일단은 본업에 잘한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네.
그래서 지금도 제가 보기에 제가 이렇게 파악한 바로도 올해 실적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경기가 악화되고 경기가 침체될 거라 예상을 하고 있지만 이쪽 사업부는 그래도 선방을 할 것 같다. 특히나 이쪽 HN 사업부 그러니까 가전 부분의 그 원재료 가격, 그러니까 스틸 레진 구리 같은 가격, 원재료 가격이 좀 다운됐거든요. 그래서 하반기에도 수익성 개선 좀 기대할 수 있는 부분도 있는 것 같고 이게 결과적으로 캐시 카우 역할을 계속적으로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다음에 결과적으로 이 LG전자를 바라볼 때는 항상 우리는 마그나라는 이 마그나 조인트 벤처를 우리는 생각 안 할 수가 없다. 그래서 마그나 조인트 벤처에 대한 이 부분에서 왜냐하면 여기 마그나 조인트 벤처가 이제 올해 이제 멕시코 공장이 가동도 될 거고 기존에 이제 미국의 3사 그러니까 예를 들면 포드나 아니면 GM이라든지 스텔란티스에 모두 고객사를 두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멕시코 공장은 GM을 주로 담당을 하게 될 건데 이쪽에 대한 기대가 상당히 큰 건 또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여러 가지로 앞으로 볼 때 결과적으로 영업이익률인데 지금 제가 파악한 바로 의하면 VS 사업부에 대한 이 OPM 이게 올해는 3%, 그 다음에 2030년에는 6% 이상으로 OPM이 올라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수익성도 계속적으로 개선된 거 맞다.
네.
물론 매출 자체는 상당히 폭발적으로 성장할 것도 당연히 지금 되고 있다. IB에서 평가하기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이 동사를 바라볼 때 마그나의 외형 성장 이 부분, 그다음에 향후 커질 전기차 시장. 제가 지난번에 전기차 시장 침투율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네.
미국은 아직 10%가 안 됩니다. 유럽하고 중국은 많이 올라와 있지만 앞으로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전기차 시장에서의 본 동사의 전장사업 부분의 매출 성장, 이게 상당히 모멘텀이 될 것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일단은 LG전자만의 투자 매력 포인트는 말씀해주신 마그나의 조인트 벤처와 미 자동차 3사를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다는 것이 아닌가.
네.
일단은 뭐 그 전장부품에 대한 기대감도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기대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질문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LG전자가 9일 연속 순매수 행진을 하고 있어요.
네네.
이 각도로 좀 지속적으로 갈까요? 아니면 좀 음봉을 좀 줘서 아직 올라타지 못한 투자자들에게 기회를 좀 줄 수가 있을까요?
네. 일단 뭐 주가 re-rating에 대한 기대감은 우리가 이제 한번 가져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이제 부장님께서 설명을 이제 잘 해주셨는데, 요거 한 가지 말씀드리고 제가 이제 그 아까 방금 앵커님 말씀 주신 그 부분 이야기를 드리면 될 것 같은데, 일단 LG전자도 이게 뭐 가전 만들어서 해외로 보내는 것 때문에 수출을 많이 하는 회사죠.
네. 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 물류비가 상당히 부담이 있던 회사입니다.
맞아요. 아.
근데 작년도 하반기부터 해서 물류비가 꾸준하게 지금 감소를 해서 최근에 이제 물류비용 부담이 컸던 기업들한테는 오히려 좋아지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죠.
음.
그래서 물류비 부담 완화가 가전이익의 정상화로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VS가 요 부분입니다.
네.
이제 서서히 이제 turnaround 하는 이런 부분들이 나타나고 있고, 제일 오른쪽에 이게 무슨 색깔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이게 파란색인가요? <laughs> 밝은 파란색?
네.
이게 네, 21년, 22년, 23년 요거거든요. 근데 작년 대비해서 모든 사업부가 이렇게 좋아지는 그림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염두에 둔다면 주가 흐름은 나쁘지 않은 흐름이 될 것 같고요.
음.
우리가 마그나 조인트 벤처에 대해서 모멘텀을 아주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때 설립한다고 하고 휴대폰 사업 철수한다고 했을 때 PBR이 자산가치 기준으로 1.6배에서 1.8배 사이로 슈팅이 한번 나왔었거든요.
네. 네.
그때가 여기입니다, 여기.
네. 예.
근데 지금 네, 휴대폰 철수하고 마그나 조인트 벤처 설립한다고 했을 때 이때 이제 기대감으로 자산가치의 1.6배에서 1.8배까지 받았었거든요.
철수한다고 했을 때. 네. 네네네. 네. 음.
근데 지금 여기가 검은색 여기 있죠. 여기에 몇 배냐면 거의 한 1배 정도라 보시면 돼요. 그럼 지금 1배 아래에서 아직 움직이거든요.
네. 예.
0.9배와 1배 사이에, 즉 자산가치까지도 아직 반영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1배까지는 최소한 갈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될 수 있다.
음.
다만 덩치가 워낙 큰 기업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한 10% 올랐기 때문에 연달아서 뭐 오르기보다는 조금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가는 계단식 흐름 한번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네. 음. 좋습니다. 근데 요즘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연달아 올라가지고 이게 지금 예, 그래서 눌림목을 또 안 줄 것 같기도 하고 뭐 어떻습니까, 부장님?
<laughs> 그렇죠. 뭐 저 빵빵 올라가죠. <laughs>
일단 뭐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전 눌림을 줄 것 같아요. 줄 것 같고 오늘 또 그 상승에 뭐 제가 추측하건대 또 뉴스가 나왔잖아요.
아,
그 항상 이제 LG전자가 이제 재작년인가요?
네,
그 상승을 했을 때 크게 상승을 했을 때 애플카 이슈가 계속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에 주말인가 보도가 나온 것 같은데 애플이 스위스에서 관련 기술 개발하고 있는, 그러니까 스위스에 지금 취리히 비전 연구소라는 걸 지금 애플이 운영하고 있거든요.
네, 네,
여기에 자율 시스템, 머신러닝, 인공지능에 초점 맞추고 있는 걸로 이렇게 개발을 진행하고 있다, 연구 중에 있다. 이 부분도 어떤 상승의 촉매제 역할을 한 거 아닌가. 그래서 이 자율 시스템 연구하고 있는 거는 자율주행뿐만 아니라 뭐 자율 뭐 로봇, 아니면 드론 이런 다양한 부분에 쓰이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아마 LG전자가 이제 뭐 마그나, 뭐 우리가 다 아는 이런 부분으로도 갈 수 있지만 애플카 결국은 또 상승에 또 어떤 단기적인 어떤 상승을 또 촉매 역할 수 있는 건 애플카 이슈가 또 부분이 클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 기본적으로 동사를 바라볼 때는 기본적으로 또 잘 운영을 잘 하고 있습니다.
음,
예를 들면 B2B 사업을 상당히 잘하고 있거든요. 예를 들면 뭐 시스템 에어컨이라든가 호텔 TV라든가 이런 플랫폼 사업도 좀 하고 있는 부분, 그다음에 이런 부분으로서 계속적인 안정적인 매출을 갖고 있으면서 마그나와 애플카 이슈 이런 걸로 상승의 어떤 동력도를 계속적으로 작동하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LG전자를 상당히 이 주가도 보면은 이익하고 같이 연동되는 측면이 많거든요.
네.
그래서 하반기로 갈수록 저는 LG전자도 상당히 좀 좋은 주가 흐름을 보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눌림목 시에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럼 눌림목 시에 매수한다는 너무 뻔한 얘기고요. 차트 보여주시면서 좀 실전으로 접근한다 그러면 평상시에 어떻게 접근하시는지 팁도 좀 알려주십시오.
예. 보시면 이제 그때 2021년 1월 22일 19만 3천 원인데 뭐 지금 이 부분까지의 어떤 애플카에 대한 이슈가 어느 정도 어느 이슈로 어느 뉴스 플로우로 작동될지 모르지만 일단 저는 한 16만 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매수가는 이렇게 5일선이 오늘 이렇게 이격이 많이 벌어졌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횡보하다가 이런 박스권을 그리다가 갑자기 올라갔을 경우에는 5일선을 타고 올라오는 기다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5일선이 지금 11만 5천 원, 6천 원 이렇게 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5일선이 올라오는 근처, 그래서 한 12만 원 정도가 적절하지 않을까. 이 전후에서 한번 매수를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음봉 주면 무조건 잡는다?
그렇죠. 네, 음봉 주면 나눠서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팀장님도 음봉 주면 1차 매수 들어간다?
저는. 네.
네, 한번 같이 가져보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네.
LG전자 제발 음봉 한번 주기를 기대해 보면서 이렇게 주전부리 마무리해 보고요. 찌매주 중요하죠. 그래서 내일장 뭐 사라는 건데 뭘 봐야 되는데 찌매주로 돌아오겠습니다.